자, 안녕하세요. 죽사장 TV <clears throat> 일요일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맞아, 큐라형 카톡이 왔었던 것 같은데 한 폴락 됐구나. 뭐 한 폴락 된 거야? 아, 기아 오바. 자, 어제 1야 두 경기 오바, 에히메 가고시마 오바 가볍게 들어왔고, 그 다음에 해추 학살했죠. 학살. 네덜란드 독일, 예, 학살 마엔 배당도 좋았어요. 들어왔고. 자, 지금 아침 메이저리그는 한 폴 막폴이 남았는데 7회 말인데 7.5 언더인데 7점이네 지금. 들어올지 안 들어올지. 이번 7회만 막으면 될 것 같은데. 형 기아 경기 가지 마요. 기아랑 사대가 안 맞는 거지 뭐. 왜 이렇게 색깔이 왜 이러냐, 초록색이. 자, 가보입시다. 가보입시다. 아, 여러분, 내가 하나 궁금한 게 있어요. 하나 요거만 질문하고 방송 시작할게요. 그 표 띄우는 거 있잖아요. 전체 표 띄우는 거. 그거 하면은 유저들이 좋아할까? 전체 표를 띄워볼까? 색깔은 안 칠하고? 전체 표 띄우면 좋은 게 뭐예요? 나한테 득이 될래나? 누가 쪽지 와가지고 전체 표 띄우면은 장사가 잘 되지 않을까요? 라고 하는데, 누가 좀 얘기 좀 해봐요. 아프리카 분석 많이 보시는 분들 중에 전체 표를 띄우면은 득이 될까 실이 될까? 전체 표 띄우는 사람이 별로 없나? 득실, 나한테, 저한테. 아니, 유저들이 늘어날까 안 늘어날까?
아이씨, 아무도 대답 안 하네. 아, 저한테 집중을 안 한다고? 다른 분들 제 방송 다 오래되신 분들이라서 그럴 수 있는데, 크레양 말고는 아무도 얘기 안 하네. 큰 차이는 없을 것 같아요. 아, 그래요? 그리고 또 하나, 두 폴더, 요즘 두 폴더, 세 폴더 왔다 갔다 하면서 맞추고 있는데 폴더 수가 너무 작다. 아, 1번 두 폴더라도 꾸준히 먹는 게 중요하다. 2번 폴더 수가 너무 작다. 세 폴더씩은 가야 된다. 두 번째 질문. 1번 두 폴더라도 매일 먹자. 2번 세 폴더씩은 가야 된다. 아무리 못해도. 건달이 세 폴은 나 건달 아닌데? 나 교회 다니는데요? 그래? 아, 오늘은 대답. 세 폴 이하로 나도 가본 적은 없는데 요즘 가보니까 매일 먹긴 먹어. 많이 못 먹어서 그렇지. <clears throat> 뭐야, 씨. 아무도 대답 안 하네. 에이, 몰라, 씨. 그냥 할랜다 방송이나 할게요. 방송 중 무작위 시간에 30초 정도만 살짝 보여주시면 참여율은 늘 것 같아요. 무작위 시간에 30초 정도만 살짝 보여줘? 무작위 시간에 30초. 그것도 나름 아이디어이기도 하네. 자, 가봅시다. 오늘 경기들은 좀 좋아 보이는 경기들이 많이 있어요. <clears throat> 첫 번째 경기부터 가볼게요.
자, 니폰햄과 오릭스의 대결, 니혼햄의 선발 키타야마 겐지, 오릭스의 선발은 미야기가 나옵니다. 미야기. 자, 기타야마 겐지. 올 시즌 5승 1패 방어율 2.37인데, 괜찮죠? 괜찮은 투수예요. 뭐, 많은 투구를 한 투수는 아니지만, 지난 경기 세이브전에서 6이닝 3실점 허용을 하긴 했는데, 그전 3경기는 다 1실점 이하 피칭을 하면서 올 시즌 오릭스 상대로도 2경기 등판해서 7이닝 무실점, 5.2이닝 무실점, 방어율 제로를 기록하고 있다. 더더욱이 니혼햄의 홈구장 에스콘필드에서는 방어율이 1.02로 아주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기타야마 겐지고, 자, 오릭스의 미야기 드디어 후반부로 살아났습니다. 오릭스의 1선발 에이스인데 올 시즌 아주 실망스러운 시즌을 보내다가 최근 3경기 23이닝 동안 무실점 행진을 하고 있는 오릭스의 미야기입니다. 니혼햄 상대로도 2경기 등판에서 8이닝 무실점, 7이닝 무실점. 자, 어제 니혼햄이 카토 타카유키가 호투를 하면서 4연승 달리고 있죠. 니혼햄은 아주 지금 뭐 흐름이 아주 좋긴 좋은데, 지금의 현재 최근에 미야기를 상대로 니혼햄이 많이 득점을 올릴 가능성은 저는 별로 없어 보여요. 많이 득점 내봐야 한 2점. 자, 일단 에스콘필드에서의 기타야마 겐지는 믿을만한 투수고, 23이닝 연속 무실점의 미야기, 니혼햄 상대로도 방어율 제로를 기록하고 있는 미야기. 예, 이 경기는 5.5가 주어졌네요. 자, 언더 보겠습니다. 언더. 자, 소뱅과 세이브의 대결, 소뱅의 선발 마츠모토, 세이브의 선발 타케우치가 나오는 경기입니다. 제가 어제도 세이브 가라 그러고 그제도 세이브 가라 그랬는데 두 경기 다 3배당을 3점 몇 배당을 터뜨렸죠. 그랬더니 오즈 새끼들이 오늘은 2.46배당을 줬네요. 근데 오늘은 이렇게 받을만 하죠. 소뱅의 마츠모토는 선발로서의 메리트는 별로 없는 투수죠. <clears throat> 올 시즌 4경기 던져서 10이닝 던진 게 다예요. 그냥 지금 소뱅은 뭐 1위가 거의 확정적이기 때문에 계속 뭐 실험을 하고 아주 무기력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어제 소뱅이 2점을 냈는데 몇 명이 나갔어요? 17명이 나갔어요. 안타 10개 치고 볼넷 7개 얻으면서 2점 냈어요. 소뱅의 이런 지금 무기력한 타선, 거기다 상대가 타케우치입니다. 타케우치. 올 시즌 초반만 해도 뭐 신인왕은 거의 확정적이었고, 선발로서도 뭐 사와무라상급 활약을 보이다가 최근 4경기에서 22이닝 동안 17실점으로 흔들리고 있는 타케우치인데, 올해 소뱅 상대로 굉장히 강했죠. 3경기에서는 8-8-8이닝 연속 던지면서 빵 1 빵 실점, 3경기 24이닝 동안 1실점 기록하다가 직전 경기 7이닝 4실점, 방어율 1.45인데, 소뱅은 제가 당분간 가지 말라고 했죠. 근데 오늘은 세이브 역배당 한번 가볼만 할 것 같아요. 선발에서도 체급 차이가 너무나 나고, 최근 소뱅의 경기라고 했어. 홈에서 설마 스윕을 당할까? 라는 모습이 있긴 있지만, 그래도 이 경기는 소뱅은 왜 이 경기를 개똥배를 주는 거야. 이 경기 세이브 한번 역배당 가볼 메리트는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히로시마와 주니치의 대결. 히로시마의 선발 타마무라 쇼고, 주니치의 선발 야나기 유야가 나오는 경기. 자, 타마무라 쇼고, 최근 10경기 전경기 3실점 이하 피칭을 할 정도로 괜찮은 투수죠. <clears throat> 괜찮은 투수고, 주니치 상대로도 올 시즌 두 경기 등판에서 모두 6이닝 1실점, 6이닝 1실점을 기록하면서 주니치를 제어할 수 있는 타마무라 쇼고고, 주니치의 야나기 유야, 올 시즌은 약간 행보가 조금 지지부진하긴 하지만 올 시즌 히로시마 상대로 두 경기 모두 7이닝 무실점, 7이닝 무실점을 기록을 했다. 자, 어제 히로시마의 구리아렌이 호투를 하면서 2대1로 겨우겨우 승리를 거뒀는데, 오늘 양팀 선발 타마무라 쇼고하고 야나기 유야는 상대에게 너무나 강하죠. 그 다음에 두 팀 모두 어제도 3점, 그제도 3점. 예, 아주 타선이 안 터지고 있는 모습. 이 경기도 5.5야? 5.5. 자, 이 경기도 언더 갑시다. 자, 다 오늘 1화가 좋아 보인다. 그죠? 자, 요미우리와 요코하마의 대결, 요미우리 선발 멘데스가 나옵니다. 멘데스. 뭐야, 이거. 멘데스. 요코하마의 선발은 요시노 미츠키가 나오는 경기. 자, 요미우리 멘데스 어떤 투수의 작년에 5승 5패 방어율 2.07을 기록했던 투수인데 올 시즌 딱 한 경기 등판에서 주니치전에서 4이닝 4피안타 4실점 패전 투수를 기록하고 2군으로 내려가서 올 시즌 2군에서 계속 있었던 투수죠. 지금 5개월 만에 복귀전이기 때문에 오늘 멘데스의 기대치는 낮다. 그죠? 이닝 소화도 분명히 길어봐야 5이닝 정도밖에 소화를 못할 가능성이 크고, 자, 요시노 미츠키 올 시즌 3경기밖에 등판 안 한 놈이죠. 14이닝 동안 15피안타 맞으면서 방어율 4.50. 자, 어제 요미우리가 승리를 거두긴 거뒀는데, 대단하죠. 14안타 8볼넷, 22명의 주자가 나가면서 3점을 냈고, 요코하마도 10안타 3볼넷, 13명의 주자가 나가서 2점을 내면서 아주 답답한 경기를 펼친 양팀. 하지만 루상의 주자는 꾸준히 매이닝 나갔다. 그 다음에 어제는 요미우리가 불펜 6명 소모를 하고 요코하마는 7명의 불펜을 소모하면서 어제 연장 가서 12회 끝내기로 요미우리가 승리를 거뒀는데, 오늘 선발에서 멘데스하고 요시노 미츠키가 모두 이닝 소화가 안 되기 때문에 또 불펜을 갈아 마셔야 되는 경기. 오늘은 선발, 불펜 모두 불안 요소가 굉장히 많은 경기라고 보여집니다. 이 경기는 오버 쪽으로 보고요. 승패는 요코하마를 가고 싶은데 요코하마가 요미우리한테 너무 약해 올해.
자, 야쿠르트와 한신의 대결. 야쿠르트의 선발 타카나시 호로토시, 한신의 선발 니시유키. 자, 야쿠르트 지금 타카나시 보면은 뭐 3경기 연속 6이닝, 5이닝, 5이닝 던지면서 3실점, 2실점, 2실점. 선발로서 그냥 한 5이닝 2, 3실점 정도 허용하는 투수라고 볼 수 있죠. 예, 올 시즌 18이닝 던진 게 다 하고. 니시유키 올 시즌 방어율이 1.84입니다. 최근 10경기 모두 3실점 이하 피칭 보여주면서 꾸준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니시유키. 거기다가 니시유키는 원정은 가볼 만한 투수죠. 원정 방어율이 0.69입니다. 0.69. 자, 어제 사이키 히로토가 호투를 하고, 뭐 빠따에서는 오야마하고 사토가 또 홈런 치면서 6대0으로 완벽한 승리를 거둔 한신 5연승 달리고 있죠. 지금 2위 히로시마하고 어느덧 한 게임 반차로 좁혔다. 지금 이 상태로 한신이 상승세를 쭉 이어간다면은 한신은 2위까지도 충분히 선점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경기는 한신은 계속 데려가 보자. 거기다 상대가 야쿠르트도 거기다가 타카나시다. 한신 승마엔. 자, 지바롯데와 라쿠텐의 대결. 지바롯데 선발 사사키로키, 라쿠텐의 선발 우치세이류가 나오는 경기입니다. 자, 사사키로키가 이제 올 시즌 끝나고 메이저리그 도전을 하겠죠. 하는데, 최근에 약간 이닝 소화도 안 되고 구위도 좀 떨어지긴 했지만 직전 경기 소뱅전에서 보여준 모습이라면은 충분히 사사키가 오늘도 호투를 할 가능성이 많다. 지난 경기 소뱅 상대로 7이닝 3피안타 무실점을 기록을 했죠. 자, 우치세이류 같은 경우는 이닝 소화 안 되고 지바롯데 상대로도 5경기 방어율이 3.52, 직전 경기 니혼햄 상대로도 4.2이닝 동안 홈런 2방 맞으면서 8피안타 4실점 허용했던 우치세이류. 이 경기는 선발에서 체급 차이가 너무나 나는 경기라고 보여지는데 라쿠텐 배당이 너무나 똥이다. 그죠? 1.29 배당인데 배당 대비 메리트는 좀 없어 보이긴 하네요. 예, 그래도 지바롯데를 안 갈 수는 없는 경기이기도 하고. 자, 국내로 넘어갑시다. 국내. 희한하다. 주말만 되면 채팅이 없다. 주말엔 지금 다 교회에서 보고 계시나? 교회나 절에서, 성당에서 이렇게 몰래 틀어놓고 보고 계시나?
조용하냐?
자, LG와 한화의 대결 이어갑시다. LG 선발 에르난데스, 한화의 선발 조동욱이 나옵니다. 오늘 에르난데스 봅시다. 올 시즌 첫 경기에만 승리를 거뒀죠? 첫 경기에만 승리를 거두고 나머지 경기는 뭐 승리 투수가 되지 못했는데, 직전 경기 기아 상대로도 6이닝 6실점 허용하면서 패전 투수가 되는데 첫 경기에서 보여줬던 그런 언터처블한 모습은 좀 안 나오고 있긴 있지만 올 시즌 한화 상대로는 6이닝 2실점으로 나름 호투를 했는데 에르난데스가 문제가 아니죠. 지금 한화의 선발이 조동욱입니다. 원래 문동주가 나오는 날인데 문동주가 어깨가 요즘에 너무 열심히 던졌던 나머지 어깨가 좀 피로하다고 해가지고 조동욱이 오프너로 나오는 경기입니다. 올 시즌 31이닝 동안에 42피안타, 피안타율이 3할 2푼 8리, WHIP가 1.68인 투수. 자, 조동욱이 일단 오늘 오프너로 나와서 한 2, 3이닝 던질 예정인데, 지금 한화의 어제도 그렇고 한화의 불펜데이를 가져가면은 조동욱은 한 5이닝 정도 던져주면 몰라도 그게 안 되기 때문에 오늘은 좀 고전할 가능성이 많아요. 박상원도 최근에 잘 던지다가 약간 흔들리는 모습이 있었고, 지금 조동욱은 3개월 만에 선발 등판하는 경기고 8월 1일날 등판이 마지막이었죠. 0.12 KT 상대로 0.1이닝 동안에 4실점 허용하면서 2군 갔다가 올라오는 투수인데, 자, 이 경기는 LG를 보는 게 당연하겠죠. 예, LG를 안 갈 수가 없는 경기. 마인까지도 가야 되겠다. 자, 롯데와 삼성의 대결. 롯데 선발 롯데 선발 반즈, 랜더스의 선발은 앨리스. 뭐야, 롯데와 삼성이라고 적어놨냐. 씨. 자, 롯데 반즈와 랜더스 엘리아스가 나오는 경기입니다. 양팀의 용병 에이스들이 나오는 경기인데 에이스라고 하기에는 엘리아스가 조금 모자란 부분이 굉장히 많죠. 자, 반즈 같은 경우에는 부상 복귀 후에 미친 투구를 보여주면서 지난 경기도 최근에 2연패인데 2연패도 어떻게 던졌어요? 7이닝 3실점, 7이닝 1실점이에요. 반즈 나오면 7이닝은 충분히 소화하면서 퀄스 피칭은 해주는 투수고, 올 시즌 랜더스 상대로도 6이닝 동안 2피안타 무실점으로 완벽한 피칭을 보였던 반즈. 자, 엘리아스 지난 경기 NC 상대로 6이닝 2실점 허용했는데 솔로홈런 2방 딱 맞았고, 그전 경기는 기아 상대로 3이닝 7실점. 자, 롯데 상대로는 좋아요. 6이닝 무실점, 5이닝 2실점으로 1.64의 방어율을 기록하고 있긴 있는데, 일단 엘리아스는 이닝 소화 안 되죠. 워낙 타자당 공을 많이 던지기 때문에 이닝 소화 안 되고, 그 다음에 뜬금포를 굉장히 잘 맞는 투수고, 롯데 반즈는 믿을 만한 투수긴 하지만 어제처럼 또 김원중이 나와서 긴 머리 휘날리면서 또 블론을 기록하면서 12회 연장 끝에 1대1 무승부를 거뒀는데, 이 경기 롯데를 봐야 되겠죠. 예. 지금 둘 다 가을 야구 희망이 점점 사라지고 있는 상태인데, 이 경기는 언더 쪽으로 보는 게 맞겠고요. 그 다음에 롯데 승리.
자, 삼성과 NC의 대결. 삼성의 선발 국내 최강 투수 13승의 원태인 나오고 NC의 선발은 이용준이 나옵니다. 자, 원태인 어마무시하죠. 예, 올 시즌의 국내파 중에 가장 많은 승수를 기록하고 있는 원태인 13승을 기록하고 있고, 올 시즌 NC 상대로는 5.21이닝 동안 2실점 허용했는데 솔로 홈런 2방 딱 맞았어요. 2방. 자, 이용준 올 시즌 6경기밖에 등판을 안 했고 직전 경기 키움 상대로 6이닝 2실점 승리를 거뒀는데 키움 상대였고 올 시즌 25이닝 동안 26피안타. 피안타율은 나름 제어가 되긴 되지만 25이닝 동안 11개의 볼넷을 내주는 투수. 자, 어제 삼성이 백정현이 1회부터 그냥 홈런을 빵빵 맞으면서 경기를 박진만이 포기를 했죠. NC는 또 그랬어요. 어제도 한 놈만 똑같아요. 어제도 백정현 상대로 4회까지 9득점 낸 다음에 5, 6, 7, 8, 9는 또 무득점. 이 새끼들은 항상 이런 패턴. 그 다음에 어제는 요키시가 너무나 좋았죠. 구속도 4km 정도 올라왔고, 요키시는 내년에 어떻게 보면은 어떤 팀에서 데려갈 수도 있지 않을까. 어제 최근 9일을 봤을 때는 그런 생각도 들었다. 자, 이용준이 나오면 NC는 일단은 선발에서 이닝 소화 안 되면 불안하죠. 이용준이 이닝 소화가 안 되면 NC의 이 그지 같은 불펜들이 또 일찍 가동이 되기 때문에 오늘은 어제와 반대의 결과가 나올 가능성, 스코어도 반대의 결과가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많은 경기. 자, 기아와 키움의 대결. 기아의 선발 현종이, 키움의 선발 후라도가 나온다. 자, 후라도 무섭죠. 무서운데 지난 경기 NC 상대로 4이닝 7실점 올 시즌의 최악의 피칭을 보여준 후라도인데 그래도 뭐 한 경기였겠죠. 한 경기였겠고, 기아 상대로는 한 경기 털렸어요. 4이닝 7실점 한 경기 털리고 그 다음 최근 두 경기는 7이닝 2실점, 7이닝 1실점. 자, 기아는 어제도 승리하면서 6대2로 승리하면서 매직 넘버를 8로 줄였습니다. 근데 이 경기는 기아를 볼 수밖에 없죠. 선발에서 현종이하고 후라도하고 박빙이라고 하더라도 현종이는 이 좌투수의 현종이는 키움 상대로 워낙 좋습니다. 7이닝 2실점, 6이닝 무실점, 7이닝 1실점, 3경기 방어율이 1.35입니다. 1.35. 오늘 기아는 몇 점만 내면 이겨요? 한 3점만 내면 이길 거예요. 키움이 이틀 동안 낸 점수는 꼴랑 2점이다. 예. 선발에서 후라도가 혹여라도 뭐 7이닝 2실점 호투를 하더라도 8, 9에 기아가 뒤집을 수 있는 충분히 여력이 있는 기아고. 와, 뭐야. 샘프 9회네. 4대3 언더로 말랐네. 뭐야. 자, 기아 승마인 쪽으로 보고 이 경기는 오버는 못 가겠죠. 예, 후라도 나왔는데 오버는 못 가요.
자, 야구 정경기 끝났습니다. 그 다음에 축구도 분석은 다 했는데 오늘 축구도 괜찮아 보이는 경기들이 많아서 오늘은 제가 축구는 새 폴더를 넣었는데 주력 1, 2 다 새 폴더 들어가 있어요. 오늘도 좋아 보이는 경기 많으니까 참고해서 좋은 결과 있길 바라고 이번 한 주 마무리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 빠이빠이.